칠판 보세요. 뭐가 붙었다?
Russian.
음, N이 붙었다, 그죠?
네.
네.
러시아, Russian. 자, 그 다음 feeling. 느끼다의 아이엔지니까 느낌이다. 자, 느낌이 어떤 게 있을까?
네.
사람의 느낌을 나타내는 거는 이거 품사를 뭐라고 하니?
에, 부사?
따라라라라라.
형용사.
이거 품사를 뭐라고 해?
형용사?
품사를 뭐라고 하니?
어,
시험 먼저 치고 시험 먼저 치고 있을까요?
어? 어, 그래.
형용사?
니은 받침으로 끝났지?
네.
그 형용사다, 그죠?
네.
자, 삼 번 읽어요.
Glad.
음.
음, 좀 건너, 아니, 바로 해보자. 모음이 지금 몇 개니?
한 개요.
한 개요.
음, 그럼 에, 에, 이, 아, 어 소리 난다는 규칙. 파닉스 규칙.
네.
네.
자, 그 다음 사 번도, 오 번도,
Happy.
세.
Sad.
음. 자, 그 다음 육 번 봅시다.
Afraid.
A, I 소리는 뭐더라?
어, A,
A.
그래, A. B가 뭐야?
네?
레인.
B,
렌.
B,
비.
B.
레인 아니에요?
B요?
눈 말고 B.
알파벳 B요.
눈 말고 B, 비가 오다 뭐라고 해?
레인.
Rain,
뭐라고?
레인?
rainy,
Rainy는 비가 오는 이잖아.
링 아니에요?
비가 뭐니?
rain.
레인.
비 안 맞아봤니?
하늘에서 내리는 그 물.
그럼 무슨 비야?
비, 물이요.
영어로 뭐냐고.
Rain.
참나. 자, 그럼 뭐라 읽어?
F,
그래.
자, 이제 문제가 앞에 여기 A가 소리가 약해요. 그러니까 afraid가 아니고 뭐라고?
afraid.
afraid야. 뭐 내가 <laughs> 선생님이 너한테 알파벳 A 아니, <laughs> 알파벳 B 아니 이렇게 묻겠네. 참나. 자, 다음 칠 번.
디, diligent,
레인.
칠 번.
diligent, 아, lazy.
음, lazy 이래 되죠. 팔 번 좀 길어서 어렵나?
Diligent요.
음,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이엔티 소리는 언트야. 그럼 앞에 하고 합하면 gent야. 됐지요? 그럼 앞에 거하고 합하면 시작.
딜리,
diligent.
Diligent. 소리를 먼저 익혀야 된다. 그 다음 알파벳이 따라오는 거지. Diligent. 자, 구 번 polish.
Foolish.
십 번
Clever.
Clever.
음, 클리? 클레? Clever. 음, clever. 십일 번 음, 십이 번.
Angry. Hungry.
Hungry.
자, 십삼은 자모자이니까 A. 그죠? 몸이 또 두 개 있잖아.
네.
뭐라 읽어?
Shape.
Shame.
Shape. 십사, 음, 십오, 음, 십육 번.
Pretty. Beautiful. Handsome.
음, 이 D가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납니다.
네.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handsome이 아니고 뭐라고?
Handsome.
Handsome 이렇게. 자, 십칠 번, 음, 십팔 번.
Ugly. Tall.
이 잘 모르는 학생이 있는데, 봐. 이거 알죠? 모든.
Old.
음.
네.
올해 앞에 T가 붙었잖아. 그럼 뭐라 읽어?
네. Tall.
Tall. 또 하나 해보자. 이 뭐라 읽어?
Fall.
그렇지. 더 해볼까? 뭐라 읽어?
War.
Wall.
그렇지. 자, 십구 번.
Shirt.
음. 이십 번.
Or.
Old.
오케이. 자, 위로 다시 갑시다. 자, 선생님이 번호 붙일 테니까 읽어보자. 자, 일 번,
Russian.
Russian.
이 번,
Feeling.
삼,
Glad.
사, 오,
Happy. Sad.
Sad.
육 번 조심. Afraid. 시작.
Afraid.
Afraid.
칠 번,
Lazy.
Lazy.
칠 번 좀 어렵다, 그죠? Diligent, diligent, diligent. 팔 번 시작.
Rich.
Diligent.
구 번,
Foolish.
Foolish.
음, 십 번,
Clever.
십일, 십이, 십삼,
Angry. Hungry. Shape.
Shape.
음, shape.
Shape.
에스에이치니까 shape. Shape, shape. 십사,
Pretty.
Pretty.
십오, 음, 자, 십육 번 소리 안 나는 게 있다 그랬다.
Beautiful.
시작.
Handsome.
십구,
Ugly.
Ugly.
십팔 번,
Tall.
십구, 음, 이십 번, 음, 됐습니다.
Short. Old.